자, 우리가 이탈리아식으로 모음 발성할 때 혀를 움직이는 거잖아요. 네. 그럼 연습 방법은 일단 입을 다물고 혀 끝을 <clears throat> 위아래로 튕겨서 한다. 요거 설명드렸죠. 지금까지 설명한 게 그거잖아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뭐 이거 지금 머리 이거는 그냥 제가 하라는 대로 일단 연습을 하세요. 하다 보면 나중에는 다 연결이 돼요. 복잡한 발성 이론 그런 거 필요 없이요. 그거 유튜브 보고서 뭐 자꾸 공부하고 연습하고 그럴 시간에 한 번이라도 문지르고 하세요. 네. 거기에 따른 뭐 이론적인 설명은 제가 지금 최대한으로 줄이고 있어요. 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보고 네, 실질적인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네. 강의 눈으로 보고 알았어. 그거는 머리로 이해하는 거지 여러분이 실제로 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머리로 이해하는 거를 가지고 나는 된다. 아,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자꾸 이렇게 되거든요. 네, 다 필요 없어요. 자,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동영상 끄시고요. 혀 연습하세요. 또 머리 거기 문지르세요. 네. 자꾸 해가지고 어떻게 감각이 예. 그게 일단 그게 되면요. 제가 일단 그것만이라도 되면은 여러분들이 뭐 특별히 이 강의 더 이상 안 보셔도 네, 많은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 뭐죠? 지금 레슨을 받고 있는 분들은 도움이 될 거예요. 선생님이 뭐 강의한 그 저기 뭐 알려주는 방법을 좀 더 빨리 터득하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은이 아니라 <laughs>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그 지난 시간 배웠던 그 Caro mio ben 그거를 발음을 분석해서 이제 또 설명드릴게요. 전에도 한 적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자음 발음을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또 어디 찾아보면 지금 여기 이 저기 어디인가 그 동영상에 남아있는 게 있으니까 네, 보세요. 네, 보시고요. 자, 일단 구분을 해서 알려드릴게요. Caro mio ben 한국식으로 발음한다면 이런 식으로 발음하겠죠. 틀리다고 말씀드렸죠. Caro mio ben 틀려요. 소리가 좋게 들리고 나쁘게 들리고 일단 집어치우시고요. 틀려요. 그럼 어떻게? Caro mio ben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일단 여러분들이 모음 발음이 caro mio ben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Caro mio ben. 네, 근데 일단 까부터 할게요. 까. 까. 자, 까 아니고 앞에서 발음해야 되는데 입을 다물고 까, 까, 까 해보세요. 그 발음이에요. 뭐 혀의 앞부분과 위에 그 입천장 앞부분이 마찰해서 가 이렇게 되는 거죠. 가, 카로 들려요? 까로 들려요? 상관없어요. 카든 까든 caro mio ben, caro mio ben 다 똑같아요. 네. 똑같은 게 아니라 그냥 어색하지 않아요. 그래서 가, 그 다음에 로 발음 르, 르, 르 혀 앞을 굴리죠. 가, 로. 그 다음에 오 발음할 때 혀를 로, 로, caro, caro 이렇게 되죠. 네, 여기서 열린모음 닫힌모음 설명 안 할게요. 그냥 caro, 그 다음에 mio, ben, mio 할 때 우리나라 같으면 어떻게 발음하나요? Mio, ben, mio. 우리나라 사람들은 mio 할 때 어디? 입술 소리 mio. 이탈리아인들은 M 발음이 mio, 입술과 코 소리. 그렇다고 mio 이건 아니죠. Mio 이건 아니고 mio 입술과 여기 비음, 비강, 뭐 mio, mio 이게 caro mio, mio ben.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서 계속 공부를 하셨던 분들은, 하시는 분들은 딱 그 느끼시겠죠. 아, 이탈리아어, 지금 자음 발음 설명하고 있지만 이탈리아어 모음은 뭐다? 혀를 움직인다. 그죠? Caro mio ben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Caro mio ben. 그 혀를 잘 움직이는 사람이 노래 잘하는 거예요. 예. 혀를 잘 움직이는 사람이 목소리도 좋아요. 그래서 혀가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성악가의 혀작동법, 그래서 옛날에 그 뭐죠? 그 강의도 유튜브 강의 찾아보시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에도 있어요. 그거. 그 뭐죠? 그 자음 발음 설명한 게 이 카페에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근데 caro mio, Ben 할 적에도 ben. 우리나라 만약에 비읍 받으면 ben 이렇지만 ben 이런 식으로 발음하는 거예요. 입술 소리 ben. 그리고 ben은 원래 열린모음이야. Caro mio ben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도 ben, caro mio ben. 난 바리톤이기 때문에 caro mio ben 틀렸어요. 바리톤이든 무슨 테너거는 상관없어요. 열린모음 닫힌모음은 caro mio ben 이렇게 발음해야 돼요. 그래서 바리톤들이 이탈리아 가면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어? 이탈리아 바리톤들이 소리가 굉장히 테너 같은데? 소리가 밝은데? Ben 이름보다 ben 이러면 밝죠. 그게 뭐 대체적으로 밝은 그런 게 모양, 입 모양이 이렇게 생기기도 하고 뭐 어떻든 간에 발음을 그렇게 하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어떻든 틀리죠. 옛날, 지금 그래서 한국 바리톤들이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는 진짜 옛날 바리톤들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옛날 바리톤 선생님들 왜, 뭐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소리를 턱에다 힘 빡 주고 그냥 뭐죠 그거를 우리가 좋게 얘기하면은 아주 좋게 얘기했을 때 목 잡는 소리, 그 다음에 뭐죠? 심하면 돼지 멱다는 소리. 예. 어떻든 간에 예. 하여튼 소리를 이렇게 내는 건 아니에요. 그게 뭐 때문이냐? 혀 사용법을 몰라서 그래요. 혀 뒤를 사용하게 되면 아래턱이 힘들어가고 자기 성대 누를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거를 하여튼 네, 또 그거 뭐 이론 설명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어찌 되었건 예, Caro mio ben credimi almen, credimi almen, credimi almen. 그래 할 적에 역시 마찬가지 까 할 때랑 똑같죠. 까, 케, 그래, 그래, 예, 그래죠. 크, 르, 에죠. 그래. 뭐 R 발음은 르, 르 이렇게 그냥 굴리시면 돼요. 혀 앞을 르, 르. 안 되면 드르륵 드르륵 그렇게 연습해가지고 자꾸 하시면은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마시고 하지 마시고 하시면 돼요. 르, 르. 잘 안 되면요 저처럼 이렇게 보세요. 입을 이렇게 하고 해보세요. 그러면 르, 르 그러면 돼요. 예. 안 되셨던 분들도 르르 르르 이렇게 하니까 안 돼요. 입을 어떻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르, 르 하면 혀 앞부분이 잘 움직이죠.
Caro mio ben, credimi almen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자, credi 할 적에는 어떻게 되나요? Di는 D가 우리는 D. 자, 우리나라 D하고 구분해 볼게요. D 혀끝이 어디 있어요? 아래 이빨에 붙어 있죠? D, 디귿, D, 다, 데, 디, 도, 두. 그럼 이태리어는 혀를 어디에? 위 이빨에 D, D. 네. 만약에 도 같으면 우리는 도레미, 이태리어 도레미, 도레미. 혀를 이렇게 더, 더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그래, 디, 디, 느를 발음하고 이를 발음하니까 혀가 몸이잖아요. 이 디가 아니에요. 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혀가 아래로 D를 발음하기 위해서 윗니에 붙였다가 떨어뜨렸다가 이를 발음하죠. D, credimi almen, 미 역시 mi almen, mi al, mi almen, mi almen 이렇게 됩니다. M, mi, R, R, R 할 적에 L 발음은 윗 이빨과 잇몸 사이에 그 사이에 붙여요. 혀끝을. Mi, al, men 요렇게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모음할 때는 혀끝을 위아래로 튕기기만 했지만 요렇게 자음 발음할 때는 혀끝을 또 붙였다 뗐다 하고 이 앞쪽을 이렇게 마찰시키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Credimi almen, credimi almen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네, 여기까지 하고서 또 그 다음은 다음 시간에 할게요. 근데 자 보시면 하나만 설명드릴게요. 노래할 때 숨이 여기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세요. 여기. 요 빗장뼈 아래 요 가운데 가까이. Credimi almen, credimi almen. 자, 지난 시간에 머리 알려드렸어요. 이게 하나의 공명통이죠. Credimi almen, credimi almen. 네, 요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드릴게요.